혼자일수록 잘 먹고 잘 살자. 1인 가구 주방 필수템 추천 탑3. 이지클린 글라스 에어프라이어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바스켓형 디자인과 내부 투명창 덕분에 요리 과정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. 3.5리터의 넉넉한 용량은 가족끼리 즐길 수 있는 충분한 양을 제공하죠. 터치식 작동 방식은 직관적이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유리 재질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청소도 간편해 바쁜 일상 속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. 로티세리 기능이 있어 다양한 요리를 시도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이 에어프라이어 하나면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가 가능하니 주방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키친아트 라팔 뉴멀티포트 라면포트는 주방의 게임 체인저입니다. 간편하게 라면을 끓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리에도 활용 가능해 다재다능함이 매력적입니다. 특히 빠른 열전도 덕분에 조리가 신속하고 세척도 용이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지며 성능과 스타일 모두를 잡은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요리를 즐기는 분이라면 꼭 소장해야 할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생활콕 인덕션 에그팬은 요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. 세라믹 코팅으로 인해 음식이 쉽게 떨어지고 청소도 간편해 바쁜 일상 속에서 큰 힘이 됩니다. 인덕션과 호환 가능하여 다양한 조리 환경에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. 특히 3구 구조 덕분에 한 번에 여러 개의 계란을 조리할 수 있어 시간 절약은 물론 가족과의 아침 식사 준비가 즐거워집니다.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으로 주방의 번거로움을 줄여주는 이 제품은 현대인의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요리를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